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뭐 이십오 시간짜리 하루를 경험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또 삼 일 내내 연속 깨어 있다가 그 한 번에 몰아자는 식의 이런 극단적 패턴이 나오기도 했다고 해요. 또 뭐 더 극단적인 사례로는 무려 그 서른세 시간을 자버려서 죽은 줄 알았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왔다고 해요.
저도 저런 데 있으면 그럴 것 같은데요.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재너드 오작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재너드 투디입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의 과학 이야기를 또 해주실 건가요?
그 오늘은 그 천구백육십이 년 프랑스의 지질학자 그 미셸 시프르가 수행한 그 전설적인 그 동굴 고립 실험과 그 과정에서 탄생한 그 시간 생물학, 시간 생물학이라는 새로운 학문에 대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전설적인 동굴 고립 실험과 시간 생물학이요?
예.
둘이 전혀 연관성이 없어 보이는데요.
아, 그래서 지금부터 그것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 먼저 이야기는 그 천구백육십이 년 그 앞서 말씀드린 그 프랑스의 지질학자이자 동굴학자인 그 당시 이십삼 세의 그 미셸 시프르, 이 미셸 시프르가 그 프랑스 알프스의 스카라송이라는 그 빙하 동굴을 조사하러 갔어요. 그 원래는 이게 지질학적 목적으로 그 빙하를 연구하려 한 건데 문득 빛과 시계가 없는 환경에서 인간의 몸은 시간을 어떻게 인식할까 이런 호기심을 갖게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결국 미셸 시프르는 육십삼 일 동안 지하 백삼십 미터 아래에서 그 영하의 기온과 구십팔 퍼센트의 습도가 유지되는 그러한 가혹한 환경에서 외부 세계와 완전히 단절된 채 생활하기로 이제 결심을 한 거죠.
어, 실험이지만 동굴 체류 조건이 진짜 빡센데요?
그렇습니다. 그 빛의 차단, 즉 그 자연광이 전혀 들지 않는 그런 암흑 상태에서 그 현재 시간을 알 수 있는 그 어떠한 도구도 지참하지 않았다고 해요. 또한 그 지상팀과 이제 그 연락, 그 전화는 가능했지만 뭐 맥박을 잰다거나 뭐 깨어난 시간, 그 잠든 시간 이런 것만 보고할 뿐 지상팀은 그에게 절대 현재 시각을 알려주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인간의 본능적인 내부 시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걸 확인하려는 목표에 충실하려고 한 겁니다.
그래서 무슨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좀 궁금한데요.
일단 가장 놀라운 점으로 꼽는 것은 그 이게 시간 인지 능력의 이제 붕괴 그겁니다. 그 미셸 시프르는 그 안에서 자신이 이제 그 숫자를 백이십까지 세는데 오 분이 걸렸다고 기록했는데요. 실제 백이십까지 셀 때 뭐 일 초에 하나씩 센다고 그러면 이 분 정도가 걸려야 하지 않습니까?
어, 당연하죠.
즉 그의 뇌는 시간을 실제보다 훨씬 느리게 인식한 거죠. 그리고 실험이 끝난 구월 십사일 이제 지상팀이 아 이제 실험 종료, 그런 실험 종료를 알리자 시프르는 이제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해요. 왜냐하면은 그 자신이 그 동굴 속에서 일기를 계속 썼는데 그 일기를 근거로 자신은 아직 팔월 이십일인 줄 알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 시간보다 약 이십오 일이나 뒤처져 있었던 거죠. 또 이제 인간의 이제 기본 주기는 이제 그 이십사 시간, 그 하루 이십사 시간으로 알려져 있지만 시계가 없는 상황, 즉 그 동굴 안에서 그의 몸은 이십사 점 오 시간 주기로 자연스럽게 이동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생체 리듬이 이제 변화한 것으로 시프르는 이제 이 실험을 통해 인간에게 그 태양빛과 상관없이 작동하는 그 내재적 생체 시계가 있다는 사실을 이제 과학적으로 증명했다고 볼 수 있죠.
좀 이해가 안 되는데요. 숫자 백이십을 세는데 오 분이나 걸릴 정도로 인지 능력이 동굴 안에서 붕괴되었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내재적 생체 시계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 시간 감각이 완전히 어긋났는데 왜 시계가 있다고 말하는가? 뭐 그런 의문이 들 수 있죠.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이 시프르가 동굴 실험으로 증명한 것은 우리가 느끼는 그 의식적인 시간, 즉 심리적 시간의 그 정확성, 그게 아니라 우리 몸이 일정하게 유지하는 생리적 박자, 즉 생체 리듬 혹은 그 생물학적 시간의 존재입니다. 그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시프르는 그 동굴 안에서 자신이 며칠이나 지났는지 전혀 맞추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뇌가 느끼는 시간은 뭐 빛이라든지 또 뭐 대화를 한다든지 어떤 그런 사건, 그런 주변 환경에 크게 의존하기 때문에 고립된 환경에서의 이 감각은 이제 완전히 고장이 난 거죠. 즉 심리적 시간은 완전히 붕괴된 거죠. 반면 시프르의 체온 변화, 호르몬 분비, 수면 각성 주기는 그건 무작위로 일어나지 않았어요. 비록 동굴에서는 약 이십사 점 오 시간으로 그 지상의 이십사 시간과는 이제 조금 달랐지만 매일매일 일정한 주기를 그리면서 이제 규칙적으로 반복되었습니다.
일정한 주기가 규칙적으로 반복되는 것은 인간에게 본능적인 내부 시계가 있다는 그런 말씀인가요?
네, 바로 그거죠. 그럼 만약 인간에게 이런 내재적인 시계, 즉 내부 시계가 없다면은 빛이 사라진 동굴 안에서 이 시프르는 뭐 세 시간 자고 두 시간 깨어 있거나 아니면 뭐 이십 시간을 깨어 있다가 뭐 한 시간만 자는 등 정말 엉망진창인 패턴을 보였어야 합니다. 하지만 실험 결과 그의 몸은 외부 신호가 전혀 없어도 스스로 박자를 타며 약 이십사 점 오 시간마다 한 번씩 이제 잘 시간이야, 또 뭐 이제 일어날 시간이야, 그러한 신호를 몸이 정교하게 보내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인간의 본능적인 내부 시계는 그 과학적으로 그 일주기 리듬이라고 불리우며 우리 몸이 이십사 시간 주기에 맞춰 그런 스스로를 조절하는 그 생물학적 시스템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계는 뭐 단순히 그 뭐 졸리다는 느낌 이런 걸 주는 수준을 넘어서 체온 조절, 뭐 호르몬 분비, 면역 체계, 심지어 뭐 유전자 발현까지 통제하는 그 우리 몸의 지휘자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뇌의 시상하부에는 그 식교차 상핵이라는 아주 작은 부위가 있어요. 쌀알보다 작은 부위인데 이 부위에 약 이만 개, 특히 인간은 그 최대 십만 개의 신경세포가 모여 있는데 이곳이 바로 그 인체의 그 master clock으로 불립니다. 그 빛을 감지하여 그 정보를 바탕으로 지금이 낮인지 밤인지 판단을 해서 온몸의 세포에 그 신호를 보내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미셸 시프르의 실험에서 밝혀졌듯 빛이나 시계 같은 그런 외부 자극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인간의 내부 시계는 실제 이십사 시간보다 약 십에서 삼십 분 정도 더 긴 주기, 대략 평균 이십사 점 이 시간으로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아침 햇빛을 통해 이 어긋난 시간, 이 약 영 점 이 시간을 그때마다 리셋을 하면서 지구의 시간에 맞추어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 내부의 생체 시계가 고장나면 어떤 일이 발생하나요?
그 내부 시계와 이렇게 외부 시간이 일치하지 않으면은 뭐 일단, 일단 피곤하겠죠. 그 단순히 이런 피곤한 것을 넘어서 비만, 당뇨병, 뭐 심혈관 질환, 심지어 그 우울증의 위험이 커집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의 모든 화학 공장이 이런 잘못된 시간에 가동되기 때문이죠.
아, 말씀 듣다 보니까 대단한데요. 한 지질학자의 극단적인 실험의 결과가 하나의 학문이 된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그 말씀처럼 이러한 생명체의 리듬을 연구하는 그러한 생물학의 한 분야가 이것을 계기로 이게 본격적으로 시작되었고, 이것이 바로 그 시간 생물학입니다. 이 시간 생물학은 그 현대의학의 그 패러다임을 바꾼 어떻게 보면 그 정말 그 정통 생물학의 한 분야인데, 쉽게 말해 생명체가 지구의 자전주기인 이십사 시간에 맞춰 자신의 생리적 기능을 어떻게 조절하는지를 그런 걸 연구하는 학문인데요. 우리의 몸속에는 뭐 시계가 없어도 그 시간을 감지하는 생체 시계가 있고, 시간 생물학은 이 시계가 어떻게 작동을 하고 우리 몸의 리듬이 빛과 온도 같은 외부 환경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분석하는 것이죠. 특히 그 제프리 홀, 그리고 마이클 로스배시, 그리고 또 마이클 영, 이들 이 세 명의 과학자는 그 초파리 실험을 통해 생체 시계를 조절하는 period 유전자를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period 유전자는 낮 동안에는 특정 단백질을 생성하고 밤이 되면 이 단백질이 그 스스로의 생성을 억제하는 그 음성 피드백 루프를 형성을 하는데요. 이 과정이 한 바퀴 도는데 정확히 약 이십사 시간이라는 메커니즘 또한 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공로로 이천십칠 년 노벨 그 생리의학상을 수상했고요. 인간의 내부 시계는 그 뇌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 몸의 거의 모든 장기와 개별 세포 내부에도, 즉 우리 몸에 그 분자시계 유전자가 있다는 것을 밝혀낸 거죠. 그래서 이 수상으로 이 시간 생물학은 이제 과학적 입지가 완벽히 굳어졌음은 물론이고요.
비록 육십 년도 더 된 실험이고 생물학자도 아니었지만 저렇게 극단적인 실험을 통해서 그 생물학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미셸 시프르라는 분이 좀 궁금한데요.
예, 그 이 동굴 실험을 주도한 미셸 시프르는 그 천구백삼십구 년 그 프랑스 출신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오일 그 고향인 그 프랑스 니스에서 그 향년 팔십오 세를 일기로 세상을 떴습니다.
아, 돌아가셨군요.
예, 그 사인은 폐렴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미셸 시프르는 그 앞서 설명드렸던 그 천구백육십이 년에 이, 이 전설적인 이 동굴 실험을 마치고 십 년 후 NASA의 지원을 받아서 더 장기적이고 정밀한 실험을 진행을 했어요. 장소는 그 미국 텍사스주 델리오 근처에 그 미드나잇 동굴이라는 곳에서 약 이백오 일, 즉 뭐 약 칠 개월 동안 그 고립되어 지냈습니다. NASA가 관심을 가진 이유는 장기간의 고립이 그 인간의 신체와 정신, 그리고 이제 생체 리듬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는 것이었고, 특히 우주 비행사들이 뭐 장기 임무 중 겪을 그 변화, 그런 걸 예측하기 위한 목적도 컸습니다.
어휴, 두 달도 긴데 무려 칠 개월 동안 그 어두컴컴한 동굴에서 혼자 고립된 채로 또 다른 실험을 강행했다고요?
그렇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미셸 시프르 본인도 장기 고립으로 인해 정말 심한 우울증과 그리고 이제 기억력 감퇴를 겪었으며 한때는 정말 이제 실험을 포기하고 싶을 정도의 그 정신적 한계에 부딪혔다고 해요. 아무튼 그 NASA와 함께 진행하던 이 천구백칠십이 년 텍사스 실험에서 이제 가장 놀라운 발견은 그의 생체 리듬이 기존의 이십사 점 오 시간을 넘어 약 사십팔 시간 주기로 변했다는 점입니다. 그 삼십육 시간 활동하고 열두 시간 수면, 총 사십팔 시간으로요. 그래서 그는 스스로는 그 평소와 다름없는 하루를 보냈다고 느꼈지만 실제 시간은 이틀이 지나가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천구백육십이 년 이 첫 동굴 실험이 그 인간에게 생체 시계가 있다는 사실을 세상에 알린 서막이었다면 천구백칠십이 년 이 텍사스 실험은 그 시계가 이제 환경에 따라 극적으로 변할 수 있다는 점을 증명을 하고 그 현대 수면과학과 또 우주의학의 그 결정적인 데이터를 제공한 연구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럼 혹시 다른 사람들도 이와 비슷하게 동굴같이 격리된 곳에서 실험을 진행한 사례가 있나요?
이 미셸 시프르 이후 그 동굴 실험에 참여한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뭐 이십오 시간짜리 하루를 경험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또 삼 일 내내 연속 깨어 있다가 그 한 번에 몰아자는 식의 이런 극단적 패턴이 나오기도 했다고 해요. 또 뭐 더 극단적인 사례로는 그 후속 참가자가 무려 그 서른세 시간을 자버려서 죽은 줄 알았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왔다고 해요.
저도 저런 데 있으면 그럴 것 같은데요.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런 사례들이 전달하는 얘기는 그러니까 생체 시계는 존재하지만 외부 단서가 이렇게 완전히 제거되면 사람마다 리듬이 각각 다르게 재조정되며 그래서 이제 심리나 인지 능력에도 큰 영향을 준다는 점, 이게 아닐까 합니다. 사실 이 시프르의 이런 동굴 실험이 그 당시와 이후에도 이제 비판을 많이 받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딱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연구가 이제 굉장히 위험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본인뿐 아니라 그 타인의 안전도 위협할 수 있고 또 동굴 생태계를 그 뭐 열, 빛, 또 이산화탄소 등으로 이제 교란할 수 있다는 그런 우려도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미셸 시프르의 실험이 뭐 단순한 기행이 아니라고 평가받을 수 있었던 것은 그 이제 인간이라는 존재가 환경에 얼마나 큰 영향을 받는지 그리고 우리 몸속에 그 얼마나 정교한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는지를 밝혀낸 정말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시프르는 이후 동굴은 뭐 보물과 광물을 찾는 곳이기도 하지만 인간 자신에 대한 새로운 발견할 수 있는 모험의 장소, 그런 모험의 장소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질학자가 이제 돌을 연구하러 갔다가 인간의 생물학적 신비를 캐낸 정말 흥미로운 사례라고 할 수 있죠.
모험가 인디아나 존스가 우연히 생물학적 발견을 한 일화로 보이는데요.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은 그 미셸 시프르의 다소 무모한 동굴 실험을 통해 발견된 시간 생물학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영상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재너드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